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초록초록 마술사. 어, 지금 영상을 올린 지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영상을 제때 올리지 못한 점 다시 한 번 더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자, 앞으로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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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지금 찍을 시간이 아닌데 그래도 하, 이 초록마술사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밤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또 마술을 가르쳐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요, 그 멘탈 마술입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계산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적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일부터 구까지 숫자 중에서 하나만 생각하십시오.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그 생각한 숫자에 곱하기 구를 해주세요. 두 자리 숫자가 나왔다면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 그 두 개를 더해 주세요. 그 값에 빼기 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숫자 하나가 나오겠죠? 그 숫자를 알파벳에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숫자가 일이라면 A, 이라면 B, C라면, 어, 삼이라면 C, 사라면 D, 오라면 E. 그 숫자에 맞는 알파벳을 정하도록 합니다. 그럼 그 알파벳이 나오겠죠? 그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나라 이름 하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알파벳 철자, 그 나라의 두 번째 철자, 만약에 코리아라면 케이오겠죠? 두 번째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동물을 빨리 생각해 주세요. 영어로. 그렇다면 그 동물의 색깔까지 생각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 나라와 동물은요, 바로 덴마크 회색 코끼리입니다. 깜짝 놀랬죠? 깜짝 놀랬죠?
자, 이 마술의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최현우 마술사도 방송에서 이미 공개를 한 마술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간단한 겁니다. 정말 간단해요. 일부터 구까지 숫자 하나를 생각하고요. 그 숫자 곱하기 구를 하게 되면, 놀랍게도 구를 곱하게 되면 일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를 더하게 되면 모든 게 구가, 구가 됩니다. 그렇죠? 그 구에서 빼기 오를 해주게 되면 사가 나오게 되죠. 모든 사람이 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의 알파벳은 A, B, C, D, D가 되게 되죠. D, D로 시작하는 나라는요, 우리나라 사람의 구십 퍼센트가 덴마크를 생각하게 됩니다. 덴마크의 두 번째 알파벳 E, E로 시작하는 동물은 많이 없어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동물, 제일 쉬운 동물이 바로 elephant, 코끼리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이 elephant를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 놀랍죠. 그리고 대부분의 코끼리는 회색입니다. 그래서 회색 코끼리 덴마크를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알고 나니까 정말 간단하고 허무하시죠. 하지만 이 멘탈을 당하게 되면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운 마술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재밌게 배우셨나요? 재밌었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초록초록 마술사 뾰로롱.